지금 미 증시에서 가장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주인공은 스테이블코인 발행 기업 써클이다. 이스라엘, 이란 전쟁에 따른 중동발 리스크가 미 증시에 부담을 주고 있지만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시장에선 써클 얘기로 도배되고 있다. 지난주 써클 주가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화두인 국내 증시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침으로써 미투온, 카카오페이 등 관련주들 뿐만 아니라 플랫폼, 간편결제 관련주들까지도 들썩이게 했다. 미 상원이 지난 17일 현지 시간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과 운영 전반을 규제하기 위한 지니어스 액트 법안을 통과시킨 이후 써클 주가는 더욱 탄력을 붙는 모습이다. 지니어스 법안은 이제 미 공화당이 다수인 하원으로 넘어갔고 이어 트럼프 대통령의 최종 승인 절차 남겨놓고 있지만 시장은 이미 지니어스 법안의 최종 통과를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분위기다. 국내 증시까지 들썩인 미국 스테이블코인 대표주 써클. 앞으로도 질주 계속될까?